안녕하세요, 허챠밍입니다. 오늘은 제로 음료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로 중에서도 탄산음료만을 모아왔습니다. 제가 구할 수 있는 만큼 동네 돌아다니면서 편의점이랑 마트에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지금 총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6개 구해왔습니다. 요즘 제로 음료들이 워낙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많겠지만 일단은 16개만으로도 벅차! 이 제로 음료가 오리지널의 맛을 얼마나 구현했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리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굉장히 주관적인 기준이지만 맛있는가, 또 살 것인가, 5가지 정도 골라서 순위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펩시 제로 슈가 라임 맛부터 먹어볼 거고요. 먼저 이렇게 콜라 친구들부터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담근 피클. 이 펩시 라임은 먹어봤습니다. 먹어본 제로 음료 중에는 제가 되게 마음에 들게 먹었던 음료 중 하나입니다. 자, 가끔 대체당 음료를 먹을 때 단맛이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뚝 끊기고 공허해지는 느낌 뭔지 아시나요? 설탕에 그 우리가 익숙해져 있는 그 그래프가 있거든요. 단맛이 이쯤에서 들어왔다가 이렇게 꺼지는 느낌. 근데 그게 대체당마다 다 다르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스파탐으로 단맛을 낸 거죠. 약간 끈적한 느낌 있잖아요, 단맛. 그 느낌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근데 내가 이걸 먹고 괜찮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라임 향과 새콤함이 잡아줘서 맛있습니다. 이게 제로라고? 정말 감사한 맛이죠. 자, 다음 코카콜라 제로 슈가. 얘는 수크랄로스로 단맛을 냈네요. 아, 얘 먹어본 적 있나? 콜라 냄새. 뒤에 단맛이 갑자기 끈적하게 되게 심하게 남네요. 솔직히 이거랑 비교하면 원래는 저는 코카콜라 팝니다. 코카콜라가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로는 펩시가 더 맛있다. 두 개 중에 하나 사 먹는다면 난 무조건 이걸 사 먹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펩시 제로 슈거 망고 맛.
약간 감기약 시럽 쪽의 냄새는 가까운 느낌? 음? 되게 약간 코코넛 같은 향이 좀 있네요. 말리부 같은 느낌? 피냐콜라다 말리부 이런 게. 이게 왜 망고지? 망고 맛이라고 안 하고 트로피칼 드림 막 이런 걸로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망고는 아니야. 트로피컬 맛이에요. 그리고 얘는 레몬이 좀 들어가면 맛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이 묘한 감기약 맛이 저는 조금 불호입니다. 닥터페퍼 제로. 아스파탐하고 수크랄로스, 아세설팜 칼륨. 아스파탐하고 아세설팜 칼륨을 보통 같이 쓰나 봐요. 단맛이 요렇게 너무 빨리 왔다가 빨리 가는 애들, 너무 늦게 갔다가 끈적하게 남는 애들을 두 가지를 섞어서 뭔가 최대한 서로의 그 장점을 끌어내는 식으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원래 닥터페퍼를 좋아하기 때문에 기대감이 좀 높습니다. 오! 약간 매캐한 체리향? 약간의 허전함은 미끌한 느낌은 있지만 이게 닥터페퍼라는 특징이 굉장히 강한 음료이기 때문에 좀 괜찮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워낙에 캐릭터가 강하니까 이 비슷한 향이 나면 일단 닥터페퍼처럼 느껴지는? 제로치고 괜찮다. 닥터페퍼를 좋아하시는 분들만 사 먹을 거 아니에요. 닥터페퍼라는 음료 자체가 호불호가 많이 갈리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괜찮은 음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사이다류 모아봤습니다. 먼저 칠성사이다 제로. 수크랄로스, 아세설팜 칼륨 이렇게 들어갔네요. 이러면 이렇게 단맛이 좀 늦게 오는 느낌이지? 수크랄로스가 그런가? 그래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이랬는데 먼저 오는 거면 편집해야지. <laughs> 아! 역시 뒤에 오는 거였어. 요요 편집 안 해야지. 뒤에 오니까 먹고 응? 할 때 슝 왔다가 슝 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얘는 그냥 내가 다시 사 먹진 않을 것 같아. 스프라이트 제로입니다. 아세설팜 칼륨, 수크랄로스, 스테비올 배당체. 스테비아 그런 뭐시기로 만든 건가 봐.
사이다보다 맛있다. 그게 약간 새콤함이 조금 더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탄산의 그 입자도 이쪽이 더 마음에 들고요. 단맛이 남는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괜찮다. 자, 다음은 나랑드 사이다입니다. 나랑드 사이다는 꽤 먹던 음료 중에 하나예요. 보드카를 타 마실 때 나랑드 사이다를 굉장히 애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얘는 솔직히 제로라고 굳이 지금 붙여서 나와서 그렇지 원래부터 제로였어요. 어떻게 보면 오리지널 제로가 아닌가? 아세설팜 칼륨 플러스 수크랄로스 조합으로 했고요. 제가 얘를 좀 좋아하는 게 하늘색 맛 있죠? 소다 맛. 그런 느낌이 있어서 꽤 좋아합니다. 젖산 칼륨이 들어가 있어서 그 맛을 주나? 파란 향. <laughs> 원래 이런 맛이었나? 보드카랑 타 마셔서 내가 이 친구의 본디의 맛을 그렇게 몰랐나? 굉장히 오랫동안 남아있어요. 내가 알던 나랑드 사이다 너 맞니? 지금 앞에 좀 맛있는 제로 음료를 하나 먹어서 그런지 약간 기대치에 못 미치는 맛이었습니다. 다음 음료는 밀키스 제로입니다. 얘는 제가 최근 아주 선호하고 있는 제로 음료, 알룰로스로 단맛을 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알룰로스가 가장 부작용이 적은 대체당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비싼 원료라서 이걸 안 쓰는 음료들이 많다. 여태까지 제가 먹은 7개의 음료 중에 알룰로스를 쓴 애는 얘밖에 없었어요. 소다 느낌. 자, 맛있다. <laughs> 근데 다른 애들을 먹다가 얘를 먹으니까 탄산이 정말 약하게 느껴져요. 닥터페퍼 탄산 거품이 이만하다면 밀키스 탄산 거품 거의 이만하다고 보면 돼. 일단은 밀키스를 전 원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맛이 아주 잘 살아있고 단맛이 되게 막 거슬리지 않아요. 웰치 제로 오렌지 맛입니다. 얘는 알룰로스 시럽. 오, 얘도 알룰로스로 했네요. 아세설팜 칼륨과 수크랄로스도 조금 들어갔나 봐요. 저는 사실 오렌지 맛이 나는 탄산음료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좀 부루펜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과연 맛있을 것인가? 오렌지 hater에게도.
이건 제 어떤 오렌지 맛에 대한 먼저 깔려있는 불호가 맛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좀 방해하고 있는 부분이 <laughs> 있는 걸 감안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는 불호고요. 분명 같은 알룰로스를 사용했음에도 단맛이 주는 느낌이 좀 다릅니다. 이게 오렌지 때문인가? 오렌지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건가? 비하나? 이번엔 웰치스 제로 그레이프 맛. 그리고 웰치스 포도 특유의 그 미국적 포도향 뭔지 아세요? 미국적 포도향이 있어. 얘도 약간 닥터페퍼 까라의 그 칼칼한 느낌이 좀 있는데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메, 오메 인공적인 냄새. 아니 탄산감이 좀 별로야. 왜지? 미끌한 느낌이 있고. 아 왜지? <laughs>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그런 건가? 일단 제가 워낙에 포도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웰치스 그 포도 맛도 어렸을 때 많이 먹었었어요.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점수가 좀 있는데 알쏭달쏭합니다 지금. 그렇다면 환타 제로 포도맛과 웰치 제로 포도맛을 비교하면 어떨까요? 완전 다른 계열의 포도향이야. 얘는 약간 미국 계열 포도향. 얘는 이제 아시아적인. <laughs> 색깔은 비슷하네요. 약간 검은 듯한 보라색. 얘는 왜 디퓨저 맛이 나지? 왜죠? 천연향, 합성향료 포도향, 그리고 천연향료라고만 되어 있고 무슨 향료라고는 안 써줬어. 비밀인가 봐. 얘는 아세설팜 칼륨 수크랄로스 조합입니다. 자, 그럼 웰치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갑자기 선녀 같네요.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붐따 드리겠습니다.
와우. <laughs> 나랑드 사이다 제로 파인애플 맛입니다. 왜? 신기하네. 얘는 또 알룰로스가 들어가 있어요. 알룰로스, 아세설팜 칼륨, 수크랄로스, 파인애플 농축과즙, 그리고 구연산. 탄산수 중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파인애플 향 탄산수가 있거든요. 그것만 못하다? 그러면 이제 붐 따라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탄산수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좋아요. 일단 너무 인공적이지 않은 느낌? 아, 이것도 이 뒤가 좀 길거든요? 단맛의 꼬리가 길어 지금. 근데 맛 자체는 괜찮아요. 너무 인공적이지도 않고 파인애플도 그렇고 구연산도 들어가고 새콤하니까 뭔가 느끼하지 않은 느낌이 있어요. 미끌거리는 걸 좀 잡아줘, 신맛이. 나쁘지 않다. 나랑드 사이다 그린애플. 딱 그 초록색 아이스크림 향 뭔지 알죠? 그 쭈쭈바 초록색 같은 향입니다. 냄새 괜찮습니다. 너무 인위적이지도 않고. 꼬리가 덜 길어요. 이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고 있는데 얘도 액상 알룰로스 들어가고 아세설팜 칼륨, 수크랄로스 들어간 건 똑같은데 파인애플보다 괜찮은데? 예상 외로 발군인데? 나랑드 사이다 그린애플? 다시 봤어. 다만 내가 사과맛 음료를 먹고 싶어 하지 않을 뿐이야. 이 셋 중에는 가장 노멀한 느낌인 레몬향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응? 레몬 냄새가 왜 이래? <laughs> 레몬 냄새가 그렇게 막 엄청 강하지가 않아요. 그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 나는. 확실히 신맛이 좀 강한 애들이 그게 덜 거슬려. 꽤 괜히해요. 뭔가 레모네이드를 먹는 느낌? 그래서 이거 얼음 시원하게 넣어서 먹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 맛있는데? 얘도 액상 알룰로스. 뒤에 먹은 애들이 알룰로스가 많이 들어갔네요. 에리스리톨하고 마리골드 베이스가 들어갔어? 왜 들어갔지? 비타민 C랑 비타민 E가 들어갔어?
아세설팜 칼륨 수크랄로스도 뒤에 들어갔는데 그렇다는 건 지금 네 가지를 배합을 한 거네요. 근데 얘는 8칼로리인데? 제로 칼로리라고 <laughs> 여기 써있는데 너 왜 8칼로리야? <laughs> 제로 칼로리라고 했는데 왜 8칼로리냐고! 그래놓고 지도 민망했는지 식품 등의 표시 기준 의거 100ml당 4칼로리 미만 제품을 한해서 무열량 표시가 가능하다 라고 밑에 이렇게 조금 비겁하게 써놨네요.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혹시 이 맛 맛있으면 8칼로리어치의 맛있음이었을까? <laughs> 제로라고 할 때 아무 영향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랑 좀 다르잖아. 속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아주 기대하고 있던 얘네 둘 마지막으로 일부러 넣었어요. 아니 맛이 대체로 뭐 포도맛, 오렌지맛, 뭐 레몬맛 이런 식인데 얘는 사과 키위 향과 청포도 석류 향이야. 기대가 지금 안 되게 생겼냐고요. 얘 잠깐만, 이 새끼들도 얘는 5칼로리고 얘는 8칼로리네. 진짜 어이없어. 제로 칼로리라고 써놓고. 자, 그럼 준비를 한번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키위 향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사과향에 키위로 새콤함을 더해준 걸까? 오, 얘는 아예 초록색이네요. 굉장히 방사능적 색깔. 사과 키위 맛이야. 탐스가 참 괜찮네. 탐스가 괜찮구나. 깔끔해요. 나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아. 키위 맛 아이스크림 같은 맛. 얘도 그렇지만 이 맛도 제가 맛적으로 그렇게 관심이 있는 맛이 아니에요. 엄청 관심이 없는 맛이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 맛있다. 에리스리톨이 없어. 다 다르네. 신기하다. 얘는 알룰로스하고 수크랄로스하고 아세설팜 칼륨 이렇게 들어갔네요. 괜찮다. 너무 기대가 되는. 원래 청포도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냥 청포도였어도 굉장히 궁금했을 텐데 청포도 석류향? 내가 엄청 좋아하는 청포도 냄새잖아! 어? 근데 석류향도 약간 느껴진다. 알룰로스랑 에리스리톨이랑 수크랄로스랑 아세설팜 칼륨 네 가지 들어갔네요. 레몬이랑 똑같이. 찾았다 내 사랑. 아, 마음에 듭니다. 오. 왜 석류향을 추가했을까? 안 어울린다는 뜻이 아니에요. 괜찮거든요. 신기하게 지금 얘랑 얘랑 얘에서 자일리톨 껌 같은 거 먹을 때 느껴지는 그 화함? 같은 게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맛.
이거 내가 아는 껌 맛이거든요? 와우 풍선껌 맛 같기도 하고. 맛있습니다. 네, 이거는 또 사 먹을 맛이에요. 얘네에게 칼로리가 있다는 거에 갑자기 엄청 분노해서 여기 있던 모든 애들을 다 뒤져봤거든요. 근데 얘도 칼로리가 있었어. 얘도 8칼로리야. 그리고 내가 맛있다고 한 애들은 다 칼로리가 있어. <laughs> 그래도 맛있습니다. 새로운 발견이야. 왜냐면 사실 저는 탐스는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요. 탐스는 세 가지 다 괜찮은 것 같아. 16가지 제로 음료를 다 먹어봤고요. 이제 골라야 되는데 아주 어렵습니다. 자, 일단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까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좀 어려워요. 얘는 넣고 싶습니다. 얘는 넣을 거야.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자리. 탐스 괜찮지만 요렇게 해서 5가지 골라봤습니다. 그냥 제 입맛에는 이 5가지가 가장 맛있었다 정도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체당 관련해서 요즘 기사도 좀 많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가끔 기름진 음식 먹고 탄산음료 땡길 때 한두 캔 먹는 정도라면 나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엔간하면 탄산수가 더 좋겠지? <laughs> 그럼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큐큐큐. 화장실을 가야 된다, 지금. <laughs>